네, 올 한 해 권사회에서 같이 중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 있도록 보내주신 정희숙 전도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우리 권사님들의 뜨거운 기도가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은혜를 나눠서 우리 기도가 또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까 기도하면서 준비한 말씀인데요. 자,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우리 찾고 교독하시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제가 십삼 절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의인의 간구는 뭐래요? 역사하는 힘이 많다. 역사하는 힘이 많다라는 것은 의인의 간구에 기적적인 응답의 역사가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기도의 제목은 기도의 권세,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 오늘 본문 말씀은 기도에는 권세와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 이면에 깨달아야 될 건 뭐냐면 응답받는 기도에는요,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강하게 막 매달리고 오랫동안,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한다 할지라도 그 조건에 맞지 않으면 응답이 있다 없다? 없다. 그것을 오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 그럼 기도의 권세는 뭐냐? 기도의 권세. 예, 기도의 권세는요, 응답이죠. 어, 그래서 이 기도의 권세가 얼마나 강력한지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게, 예, 성경의 제일 마지막 장이 요한계시록이죠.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 지난해 십이월, 벌써 일 년 전이지만 예, 불과 몇 주 전이에요. 예, 마지막 삼 주, 삼 부 예배 때 예, 기억나시나요? 분향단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예, 분향단에 대해서 기도 응답에 대해서 말씀 주셨는데, 그때, 어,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심판을 할 수 있는 기준점이다, 이렇게 말씀 증거해 주셨어요. 그래서, 어, 요한계시록 육 장에는 일곱 인에 대한 말씀이죠. 요한, 요한계시록 육 장에는 일곱 인, 요한계시록 구 장에는 일곱 나팔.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는 일곱 대접재앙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세 재앙들이 있기 전에는요, 성도들의 기도가 가득 채워져서 하나님 앞에 상달될 때 하나님께서 어, 그 기도의 응답으로 재앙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오 장 십칠, 요한계시록 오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보시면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이제 성도들의 향이 가득 담긴 금 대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일곱 인 재앙이 일어났던 거죠. 그리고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에는 일곱 나팔 재앙이 시작되기 전에도 예, 금향로에 만 향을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 일곱 나팔 재앙이 요한계시록 구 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오 장 칠 절에서 팔 절에도 일곱 대접재앙이 일어나기 전에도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담긴 금 대접이 일곱 천사에 의해서 받들여질 때 예, 일곱 대접재앙이 일어난 것을 알 수 있죠. 이처럼 성도의 기도가 그만큼 권세있다. 그리고 그 기도가 가득 채워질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기도의 권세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시고 그래서 구원받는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재앙을 내리실 때 우리의 기도가 정말 대단한 어떤 어마무시한 대단한 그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때 이런 어, 재앙들이 일어났을까요? 네. 뭔가 대단한 기도 제목이라던가 또 뭔가 그럴듯한 그런 기도를 가지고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았는데 그 기도 하나님께서 이 재앙을 일으키실 때 하나님께서 일을 하실 때 그 기도에 대해서 보니까 그냥 성도들의 기도예요. 어떤 뭐 그 대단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막 매달리고 기도해서가 아니라 일반적인 우리 생활 속에서 기도하는 그 기도, 그 기도의 분량이 채워졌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냥 기도의 향이 하나님 앞에 올려질 때, 그래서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일상적인 기도의 향을 우리가 활활활 태 타오르게 할 때, 가득 채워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일을 지금 우리 권사님들이 이 중보 기도회를 통해서 해오고 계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본문 말씀처럼요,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 또 여러 가지 질병들을 놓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병 낫기를 위해서 본문 말씀 보니까 서로 기도하고, 죄 사함 받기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보니까요, 위급할 때 기도는 하는데 오픈해서 나 이런 상황이야, 나 이런 질병을 가졌어, 기도해줘, 이렇게 쉽, 쉬울까요? 쉽지 않을까요? 내가 그 일을 당했다고 할 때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서로 위해서 기도하래요. 그래서 우리가 왜 그렇게 오픈을 못하냐면 이 병이 죄 때문이라는 것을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질병을 하나님께 주셨을 때 죄 때문만을 통해서, 죄만을 통해서 이 질병이 오나요? 이 질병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우리에게 주시는 도구이기 때문에 죄라던가 이걸 연연해가지고 우리가 함께 합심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그 길을 막으면 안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병 낫기를 위해서 서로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럴 때 병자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또 일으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시간마다 이렇게 기도하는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기도를, 기도를 많이 해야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까지 쭉 기도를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물론 기도를 많이 해야 되겠죠. 그래서 주일 중보기도회 또, 어, 저기 뭐죠? 목요일날, 예, 중보기도회 우리 권사님들 만나서 기도회를 하는데 빠지지 않고, 자, 그러면 제가 질문할게요. 저는 주일날, 목요일날 이 기도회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서 안 빠지고 나옵니다. 손 번져. 두, 두 번 다 나옵니다. 손 번져. 예, 감사합니다. 예, 한 번이라도 나오시는 게 중요한데요. 이렇게 많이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 응답이 있을 줄 알잖아요. 자, 그런데 물론 많이 기도하고 그래서 기도의 수가, 기도의 향이 가득 채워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만 중요한 게 있어요. 그 두 번째로 이러한 권세 있는 기도에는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거죠. 예, 그러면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이 무엇일까? 첫 번째로 믿음의 기도이다. 예, 믿음의 기도. 야고보서 오늘 본 말씀 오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보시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어떤 기도의 응답이 있대요? 믿음의 기도. 그래서 기도에 응답이 없다. 내가 아무리 기도했는데 기도에 응답이 없다. 이건 뭘까요? 뭐 두 가지겠죠. 하나는 때가 안 돼서, 두 번째는 믿음이 없이 구하는 거니까. 그것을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어떻게 구했기 때문에? 정욕에 쓰려고 잘못 구했기 때문이래요.
그러니까 정욕에 내 욕심과 구하는 기도는 어떤 기도래요? 잘못된 기도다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응답받는 기도는 어떤 기도냐? 믿음의 기도, 뜻에 합한 기도를 드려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아무리 오랜 시간 기도해도 잘못된 기도는 응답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믿음으로 이 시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두 번째 기도의 조건은요, 의인의 기도예요. 의인의 기도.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이죠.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네, 역사하는 힘이 많다. 그러니까 기도할 때 강력한 응답이 있는 것은 어떤 기도다? 의인의 간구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이 부분을 공동번역에는 뭐라고 번역하고 있냐면요, 올바른 사람의 간구는 큰 효과를 나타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 효과가 응답이 있어야 되잖아요. 나타나, 나타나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기도해야 된대요? 올바른 사람의 간구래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어떤 기도를 할 때 응답이 있다 없다 이게 결정된다는 거죠. 그래서 의인의라고 할 때 헬라어로 디카이오스라고 하는데 헬라의 원어의 뜻은 의인이라는 것은 예, 성격이나 행위에 공정한이라는 뜻이에요. 공정한인데 어떤 공정한? 성격이나 행위. 우리의 성격이 공정하고 우리의 행위가 공정한 게 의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의로운 또한 신의 법에 순종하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삶, 우리 손, 삶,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성격이나 행위 속에 공정함이 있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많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는 기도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재앙을 내릴 심판의 때를 이렇게 결정하시는데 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재앙의 때를 결정하신다 그랬어요? 성도의 기도의 향이 가득 차서 하나님 앞에 올라갈 때. 그럼 성도의 기도가 어디에 담겨져서 올라가요? 금향로, 향로에 담겨져서 향이 하나님 앞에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향로에 가득 담긴 기도의 향이 하나님 앞에 올라갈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그리고 의인의 간구는 뭐한다? 역사하는 힘이 많다. 그런데 그 기도가 어디에 담겨져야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힘을 나타낼까요? 금향로인데 어떤 금향로?
성격이나 행위에 공정하고 하나님의 신의 법에 순종하는 그러한 사람의 간구. 그래서 이 금향로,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어디에 담겨지냐면 향로에 기도에 담겨지는데 이 향로가 더럽다, 막 이렇게 찌꺼기가 막 남, 묻어있고 재가 묻어있고 그런 향로에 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기도를 담, 기도의 향을 담는다. 하나님께서 받으실까요? 안 받으실까요? 향로가 더러운데 그 안에 있는 기도가 깨끗하겠냐고요. 예, 욕심, 정욕으로 구하는 기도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세 번째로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은 뭐냐? 예, 거룩한 향로에 있다. 거룩한 향로. 그래서 우리가 음, 레위기서에 보시면, 레위기 십 장에 보시면 어, 하나님께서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을 제사장과 대제사장으로 위임식과 취임식을 통해서 세워주셨잖아요. 그런데 바로 이어서 무슨 사건이 일어났어요? 취임식이 끝나자마자 아론의 두 아들들이 죽죠. 왜 죽어요? 네. 레위기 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시면 레위기 십 장 일, 이 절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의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하나님 앞에 기도의 향을 태워서 드렸는데 죽었어요. 오히려. 첫 번째는 이유가 뭐래요? 다른 불로 드렸다. 하나님께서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 드렸다. 두 번째 뭘까요? 네, 각기 자기 향로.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각기 향로라는 것은 자기 향로예요. 그러니까 나답과 아비후가 가지고 있던 향로. 근데 향로는 뭐냐면 어, 하나님 앞에 분향단에 분향하기 위해서 번제단에 있는 불을 가져다가 옮겨다가 불을 붙여야 되는데 그 번제단에 있는 불을 옮겨 담는 그 그릇이 향로예요. 그러니까 성막에서 쓰이는 하나님의 성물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성막에서 하나님의 성물로 쓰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출애굽기 사십 장 구 절 말씀 보시면요. 출애굽기 사십 장 구 절에 또 관유를 취하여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하나님께서 성물로 쓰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관유를 부어서 거룩하게 구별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름을 부어서 거룩하게 구별된 것을 성물로 쓰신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이 분향 아, 향로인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아, 나답과 아비후는 어떤 향로를 가지고 왔어요?
네, 관유를 발라가지고 거룩하게 구별된 향로가 아니라 그냥 자기 집에서 쓰는 자기의 향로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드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별되지 않는 향로에 그것도 다른 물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분향하니 하나님께서 받으시겠어요? 네, 우리가 기도한다 할 때 그 기도의 향이 우리라는 나라는 향로에 담겨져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야 되는데 내 자신이 거룩하게 구별되지 않는 향로가 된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받으실까요? 네, 그래서 기도 응답의 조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거룩한 향로가 되어야겠구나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향이 거룩하게 구별되지 못한 삶을 사는다. 나 자신이 기도할 때 응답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 기도의 향이 담기는 향로가 그 향이 가득, 가득하되 거룩한 향로가 되어야겠구나. 우리의 믿음의 기도가 담기기 위해서는 기도의 향이, 향을 담는, 담, 담, 향을 담는 이 향로, 나 자신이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겠구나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구별된 삶을 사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의인의 간구가 되어서 역사하는 힘이 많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권사회에 오면서 정말 기도도 지금까지 못했고 어떻게 이 기도회를 이끌어 가야 되나 나 같은 사람이 생각을 하다가 고민을 하다가 아, 나 자신이 바뀌어야겠구나. 네, 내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그 기도의 응답을 받는 어, 향로가 되기 위해서는 거룩해야 되겠구나. 근데 그 거룩한 게 대단한 것 같지는 않아요. 뭐냐? 내 삶에 지금까지 나, 나 자신을 돌아보세요. 돌아보면서 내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모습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있어요? 없어요? 아, 전 하나도 없어요. 이런 분 없을 거예요. 예, 그분들은 교만한 거예요. <laughs> 회개하세요. 예, 그래서 하나라도, 두 개라도, 열 가지라도, 백 개, 백 가지라도 있을 때 우리가 올 한 해에 우리가 지금 기도 제목을 많이 받았는데 받으셨죠? 이 기도 제목을 놓고 잘잘잘 기도하고 간절히 뭐 기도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나 자신이다. 내가 변화되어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그런 금향로가 되어서 드리는 그런 기도가 되어야겠구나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나 삶의 태도가 다른 사람들이 다 알고 인정할 정도로 한 가지씩은 변화되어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변화된 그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의인의 간구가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힘이 많이 나타나서 오늘날 우리가 기도한 모든 제목들이 다 응답받아서 기, 여기에 적힌 기도 제목들이 하나하나 없어지고 응답받았다는 좋은 소식만이 이 자리에서 제가 아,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한테 전해질 수 있도록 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